이제 나도 이렇게 성장을 하게끔 어, 여기서부터 첫 단계요. 예, 너무 웃지 말어. 이제 침 흘리면 안 돼요. 어, 그래요. 여기는 남의 집이요. 그렇게 침 흘리게 만들지 마라. 어, 대충. 예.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그 당진에서 보셨죠? 당진 그 해돋이 축제 때 그 처음 인사를 드렸는데 그때는 이름이 금날이었어요. 근데 여기 이제 라이브 팀에 합류하면서 새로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여기 가을이 품바님이 유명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봄입니다. 봄. 봄.
아니 금날이 금날이 그럼 부르기도 힘들지만 잘못 부르면 빛날이로 하다 대머리까지인 줄 아니까는 그냥 봄이로 어, 봄, 가을, 겨울 그래갖고 봄이, 봄이가 어울릴 것 같아서 어, 그럼 이제 첫, 첫 대목이니까 처음 보신 분도 계시니까는 일단 노래 실력 먼저 딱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구 치면서도 보여드리고 어,
봄, 봄입니다. 봄. 밥을 잔뜩 먹고 와서 숨이 차서 잘 안 넘어가도 이해해 주시고 잘 안 넘어갈 땐 박수치고 소리 지르세요.
음, 음, 그러니까 시키지.
그러면 돼요. <laughs>
미쳤다고 내가 먼저 하겠어. 어, 소화시킬 때까지 나는 기다렸다가 어, 그리고 어, 우리 가을이가 이 부 때, 이 부 때 이제 잠깐 인사드리고 어, 저도 잠깐만 인사드리고 가을이가 또 나와서 마지막 어, 어, 팩트 마, 자, 마지막 공연 어, 열한 시까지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봄이 열심히 하라고 박, 박수 한번 주세요. 어, 가만있어 봐.
감사합니다.
박수고 나발이고 어, 뭐 노래도 안 정했네.
아, 노래는 제가 저를 알리는 의미에서 그게 나야.
음, 음. 어, 그리고 웬만하면 나를 쳐다보지 마라. 나는 임자가 있어. 어, 자꾸 쳐다보다 뭐 정 붙으니까는 어, 우리 얘기할 때는 어, 앞만 보고 얘기하자고. 어, 정 붙으면 안 돼요. 이거 봐. 앞에 쳐다보고 있으니까 벌써 나올 게 딱 나오잖아.
감사합니다.
어, 나한테는 해봤자 <laughs> 나한테 삥만 뜯기지 줄 거 없어.
고맙습니다.
어, <laughs> 자, 어, 뭐, 어, 그게 나야.
그게 나야. 이세원.
어, 어떻게, 어? 원키로? 어, 어흐.
아유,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보니까 질레가 내 친구인데 옆모습 보니까 그게 나야.
<laughs>
그 저 우리 질레 품바가 참 잘 부르는 노래인데 옆모습 보니까 진짜 질레랑 닮았네.
아, 그래요?
음, 혹시 어, 형제자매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전혀 몰라.
<laughs> 몰라요.
음, 그래요. <laughs> 그럼 그게 나야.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올라가자.
셋! 헤이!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웃어? 셋! 둘!
당신을 하늘만큼 사랑해준 사람, 그게 바로 나야. 당신을 바다만큼 아껴준 사람, 그게 바로 나야. 먼 곳에서 찾지 마, 가까이에 있잖아. 무엇하러 먼 곳까지 바라보고 있는 거야. 이리 둘러보아도 저리 둘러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놓쳐버리고 나면 후회하게 될 거야. 당신이 찾던 여자야. 그게 바로 나야. 당신이 꽃처럼 기뻐해준 사람, 그게 바로 나야. 당신을 별처럼 빛내준 사람, 그게 바로 나야. 먼 곳에서 찾지 마, 가까이에 있잖아. 무엇하러 먼 곳까지 바라보고 있는 거야. 이리 둘러보아도 저리 둘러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놓쳐버리고 나면 후회하게 될 거야. 당신이 찾던 여자야. 그게 바로 나야. 나란 말이야. 먼 곳에서 찾지 마, 가까이에 있잖아. 무엇하러 먼 곳까지 바라보고 있는 거야. 이리 둘러보아도 저리 둘러보아도 나만한 여자는 없어. 놓쳐버리고 나면 후회하게 될 거야. 당신이 찾던 여자야. 그게 바로 나야. 나란 말이야. 예! 아이고, 밥 먹고 노래 부르려니 숨차네.
이야, 잘한다, 잘한다.
음, 역시 음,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게 여자들은 그냥 시다발이었고 남자들이 다 했는데 요즘은 남자가 시다발이에요.
옹기 여인.
열심히 해봤자 개밥그릇에 반도 못 채웠는데 벌써 <laughs> 몇 장에 채운 거 봐. 얘는 봐봐. 이, 이, 이런 색깔도 없어. 이거 간만 뒤져도 네가 다 한 거지. 여태까지 뭐하고 앉아 있었냐. 에, 역시 <laughs> 여자가 나와야지. 하기사 여자가 몇 분 안 계시네.
옹기 여인.
에, 자, 어떻게 노래 괜찮게 해요? 어, 그러면 어, 노래 끝나면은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오빠들 신경 써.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 노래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미리 선정을 딱 해가지고 그 다음 노래 할 거를 미리 고르고, 어, 그리고 오빠랑 놀아줘야지 짭짤하니 집에 갈 때 기름값이 생기는 거예요. 어, 그 가을이가 잘하잖아.
벌써 얘기해서 옹기 여인.
그런 걸 배워.
옹기 여인.
<laughs> 옹기여인. 예. 그리고 옹기여인. 예. 그리고 옹기여인이고 뭐 뭔 연기고 그 장독대 여인이고 웬만하면 이제 지금서부터 사람이 아는 노래를 골라야지 모르는 노래 하면 좀 있어봐라. 지네들 한 젓가락 이제 커피 마시고 참 이러고 있다.
이 노래까지는
근데 이제 또 여기다가 어르신들이 많잖아. 웬만하면 옛날 노래로 딱 빠 그러면 그냥 막 오빠들이 그냥 침을 흘려.
아이씨.
어, 대신에 이제 나중에 이제 뒤로 가가지고 가을한테 혼나서 그렇지. 어, 열심히 한번 해봐. 예. 자, 있어.
옹기 여인 한 다음에 옹기 여인 한 다음에 그 개나리 처녀도 하고 음, 그런 걸로 합시다잉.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예. 예.
옹기여인만 하고 내려갈라네.
얼씨구 가자.
셋! 주변 끝에 한 자락 너를 걸고 오늘도 가슴에 불어불어 시동은 몸매로 밤에 태어나 두려움 없이 살아온 여영지 여인 세상사 미치면 속을 말없이 끝내주는 말없이 건네주는 그대 오기로. 몸떨리도 다소고 너는 숨쉬고 오늘도 주의 닮았구나. 다시 노른자 얼굴을 어디서나 만나리 차가운 여인 세상살이 무심하여 속으로 울리고 말없이 살아가리 말없이 살아가리 그대 오기로. 두절 없이 살아온 여염지 여인 세상살이 무심하여 속으로 말없이 건네주는 말없이 건네주는 그대 오기로. 네, 감사합니다. <laughs> 주세요.
음.
디스코로 주세요.
음.
디스코로.
빠르게 디스코 디스코 한 다음에 한 삼, 사만 빠르게.
개나리
사랑 찾는 개나리 저녁.
못 봤다가 놓쳤어. 날새가 울어 울어 북남청춘 아래 얼씨구 달린 가슴 요란해 봄바람아 해돋이 하늘까지 자꾸서 탄식해도 낙꽃이 많이 웃어서 사내지. 잘한다. 셋. 바라보며 한숨 짓는 개나리도 손석새가 울어 울어 내 얼굴에 주름지네. 어야 얼씨구 좋구나 지는 말고 소망만 고개마루 소는 저동아 지는 멀다 말고 내 품에 실어와. 세스 노래 가시죠? 세 우리 엄마 좋아하는 노래. 대남아 미소 지는 정마들의 철새 따라 찾아온 송화 선생님 열아홉 살 솜색새가 순정을 맞춰 사랑한 그 동갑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그리움도 져가는 섬하늘에 무엇하러 왔느냐 좋다 선생님. 그리움이 펼쳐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할 때 동갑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앵콜 해요.
아이고 잘한다, 잘해, 잘해. 이제 일로 와, 빨리 지크서로 돌아와. 어, 어딜 잠깐만 집 나가려고 난리야. <laughs> 어, 어, 그래 집 나가봤자 개고생이야. 그거 딱 봐. 어, 집 나가면 개고생이래. 그냥 우리 집에 딱 있어. 어, 그래. 그래도 이렇게 이제 신나게 불렀으니까는 자신 있는 노래 어, 하나만 더. 어, 하나만 딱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도 이제 어, 너무 안 깔면은 어, 기름값을 안 주골라.
자신 있는 노래.
그러니까 잠깐만 까불고 그리고 이제 저기 가을이한테 우리는 그냥 맡겨버리자고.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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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저기 뒤에 와 있잖아. 그 뒤에 무조건 쳐다보지 마. 어, 지금 이제 자, 자기 팬들한테 자꾸 이제 용돈 뜯었다고 째려보고 있거든. 그러니까 뒤에는 쳐다보지 마라. 이? 예, 그래. 이제 뭐, 뭔 노래 한번 해자.
아, 저 하늘 별을 찾아.
예, 좋아하는 노래 하나 더.
저 하늘 별을 찾아.
저 하늘의 별을 찾아. 좋은 노래. 예.
무슨 사랑?
음, 예?
<laughs> 연이어서 무슨 사랑?
어, 연이어서 무슨 사랑. 음, 오케이.
두 곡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두 곡 다 연속으로. 예, 그래요. 이제 가을이가 저렇게 뒤에서 이제 백, 예, 백그라운드 해줄 때는 절대 쳐다보지 마라. 어, 특히 눈매를 쳐다보지 마라. 굉장히 무섭걸라. 예, 그러니까 치, 절대 어, 가사를 까먹게 되니까 절대 쳐다보지 마라. 예?
여기만 먹어야지.
예, 그렇지. 어, 앞에만 보고 어, 모르는 척하고 순둥이 척하고 노래만 부르고 있어. 그럼 용돈 주면 그냥 용돈 받고. 예? 예, 그래, 그래. 셋!
패스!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알도 없는 나그네야 또 하루가 가는구나. 하루를 힘삼아 다윗을 베개 삼아 지친 몸을 달래면서 자기들을 지키세. 아침에 그대가 꿈속에 사파를 찾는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사랑하는 나그네야 또 하루가 가는구나. 밤별을 친구 삼아 물걸레를 벅스 삼아 지친 몸을 달래면서 자기들을 지키세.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 곡. 셋. 아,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속삭이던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서럽고 영원하자 했니 피나온 거짓쟁이야. 아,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제발 내 운명세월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흰 구멍을 남겨둘 거면서 저만 혼자 돌아갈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없던 사랑 다시 만나니 인연도 별이니 이 몹쓸 거짓쟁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사랑 철없던 불장난 사랑하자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 헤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아이, 예, 잘하죠? 예, 그래 이제 끝마무리 하면은 항상 예, 우리 각자리들은 어, 나 이제 누굽니다.
예, 예, 예.
이뻐해 주시오. 빨리 먼저 인사해.
예, 지금까지 봄이었고요. 앞으로 이제 그 구례 산수유 축제부터 또 들어갈 거니까 많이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앞으로 크게 많이 도와주세요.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예.
<laughs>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